<gasps> 와, 진짜 맛있다. <laughs> 응? <laughs> 아니 너무 나는 안 좋아.
뭐야 이거?
와, 이번엔 바다다. 아니 우리 울산 진짜 좋네.
어.
산도 있고 바다도 있고. 근데 더워 죽을 땐 산에 가고 추워 죽을 땐 바다로 왔네. 나한테 뭐 악감정 있.
쩡시 언니가 쇼룸 대타로 몇 번 왔었잖아요.
그쵸. 배 팔았고요.
대 팔았고, 그다음 만두.
그리고 대게, 만두도 팔았고.
그게 다 경력자들을 도와주러 왔었다고. 근데 오늘은 진짜 아예 방송을 한 번도 안 해보신 분. 근데 네이버 몰만 가지고 계셔.
내가 또 방송계 고인물로서 <laughs> 방송에 대해서 뭔지 좀 알려드려야겠네요. 그래서
오늘 그래서 팔 거는 가자미입니다.
아, 역시 또 울산의 동해바다 하면은 참가자미가 유명한데 어쨌든 바다까지 왔고 우리 대표님도 방송 처음이라고 하니까 카메라 보는 것부터 알려드려야겠네. 요거 보세요. 저렇게 보세요. 유치원생을 가르친다는 마음으로 가르쳐 볼게요. 가자. 가자미, 가자미. 우! 이야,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뭐 사전에 좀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쇼핑몰은 제가 갖고 있는 걸로 아는데 혹시 그 몰에 스토어 찜이나 구독하신 분들이 좀 많이 있을까요?
예. 한 일 년 하면서 알람 소식 듣고 한 고객들이 굉장히 꽤 돼요.
어, 좋아요. 어쨌든 방송을 안 해보셨으니까 쇼핑몰에 있는 구독하신 분들, 알림 설정하신 분들에게도 홍보하는 방법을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예, 예. 아, 예.
두남자가자미 센터로 들어왔고 여기 보시면 마케팅 메시지가 있어요.
예, 예.
그래서 보통 이제 여기에 알림 설정하신 분들한테 메시지를 보내는 거죠. 지금 보니까 어? 알림 받기 고객 수가 오백 명이 넘네요.
예, 예.
와, 진짜 많은데? <laughs> 이분들 오늘 다 들어오셔가지고 한 개씩만 사드려도 우리 오백 마리 팔 수 있는 거야. <laughs> 이런 이분들한테 그러면 보내보도록 할게요. 보통 이제 무료 전송 가능한 게 있는데 이걸 다 쓰셨다면 이제 충전을 조금 하셔가지고 네이버에서 돈을 벌어야 되니까.
예, 예. 예,
<laughs> 이렇게 해서 목표 설정 보면 알림 전체를 보내시는 분도 있고 뭐 첫 구매 아니면 추가 구매 이런 식으로 옵션을 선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예. 예.
오늘은 라이브 쇼핑으로 유입을 시킬 거라서 다 보내볼게요.
예.
이제 마케팅 편집을 하셔야 되는데 사진을 넣고 메시지를 보낼 수도 있고 메시지만 보낼 수도 있는데 우리는 사진을 하나 넣어봅시다.
예.
그래서 사진 선택하시고 제목을 뭘로 할까요? 오늘 동해산 참가자미 오늘 라이브 특가 최초 무료 배송 이렇게 해서 이제 내용에다가 이제 넣어봅시다.
요 정도로 이렇게 사진이랑 해서 한번 광고를 그러면 띄워볼게요.
아, 예.
그래서 저장하고 전송하기 이렇게 보내면 확인을 누르시고 전송이 시작됩니다.
아.
그러면 이제 여기에 알림 설정이 됐던 그 오백여 분에게 이제 톡으로 알림 가는 거죠. 저희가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이제 라이브 준비를 조금 한번 해볼게요. 이제 세팅부터 합시다. 세팅부터. 일단 대표님 가자미 좀 주세요.
예.
가자미. 요게 지금 뭐예요?
소, 소.
소자, 중.
예. 요거 중.
이게 지금 일 킬로그램씩인 거죠.
아. 예, 예, 예.
우와, 많은데 생각보다. 그리고 특대, 대, 대 좀 주시고요.
이거는 특대. 제가 대를 가져야 돼. 예, 예.
이게 지금 손질되기 전에 세팅, 어우, 박스 좀 주세요. <laughs> 올려서 여기 특대, 어, 시장처럼 골라 골라.
시장처럼.
<laughs> 네, 한번 세로로 한번 확인해 보자 우리.
자, 이렇게 나와요. 딱 요 두 칸.
두 칸 나오네. 그쵸, 그쵸. 우리가 화면 어차피 옮겨갈 수 있으니까 시식을 이쪽에다가 하고 요거만 딱 보이게 중앙에다가 한번 노출을 시켜봅시다. 어, 대표님 이쪽에 오시면은 이제 저는 이제 쇼호스트니까 뭐 가격이나 구성 이런 거 세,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대표님은 가자미에 대해서 저보다 훨씬 더 많이 아실 거니까 제가 이제 몇 가지 질문을 드릴게요.
예. 예.
계속 뭐, 뭐 참가자미가 어떤 가자미인지 이렇게 손질을 해서 보내시는 이유, 어, 그런 이야기들 좀 해주시고 고객님들한테 이제 구매 유도를 해야 되는데 네.
예.
다른 데도 참가자미를 팔지만 우리 두 남자 가자미만의 가장 큰 특징이 뭘까요?
그렇죠. 예. 깨끗한 손질이라고 봐요, 저는. 일반적으로 기계에서 대량 생산하는 가자미들을 보면은 겉은 멀쩡해 보여요. 안에 속, 피, 내장, 막 이런 거 손질 제대로 안 된 게 너무 많아요.
음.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객님들이 안심하고 드시도록 엄청나게 손질이 깨끗하게 해요. 저희는 직접적으로 염을 하는 게 아니고 바닷물에 간수를 해요, 살짝.
아.
맛이 확실히 틀려요. 좀 이따 드셔보시면 <laughs> 먹어본 사람만이 알 수 있는 맛, 맛이에요, 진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하실 수 있겠어요?
예, 예. 해봐야지 뭐.
이렇게 해서 저희 인사를 이렇게 하고 있을게요. 자꾸 여-, 멀리, 멀리 가지 마시고 요 카메라 보시면 돼요.
어. 예.
저 흰색 카메라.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두남자가자미 오늘은요, 두 남자가 아니고요. 저는 여성이니까. 저희가 정자에 나와 있습니다. 어, 오늘 저녁에 뭘 좀 먹어볼까? 우리 아이들 주말엔 밥 반찬 뭘 해주지라고 고민되시는 우리 주부님들 다들 들어오십시오. 손질이 깨끗하게 된 참가자미 여러분들은요, 그냥 집에서 구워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 따로 뭐 손질할 필요도 없고요. 각각 일 킬로그램씩 이만 삼천 원부터 중자 이만 칠천 원, 대자 이만 구천 원, 그리고 특대 삼만 천 원까지 대표님께서 처음으로 라이브 방송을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조건 한 박스만 구매를 하셔도 무료 배송의 혜택까지 여러분들께 드리고요.
동해산 가자미 일단은 좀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전국에서 이제 어획되는 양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울산에서 나와요.
음.
특히 정자 가자미 더 유명한 이유가 일반적으로 그물을 이, 삼 일 전에 쳐놓고 어획하는 방식이 아닌 당일 그물을 깔고 당일 어획합니다.
오늘 저희가 보내드리는 건요, 당일 포획을 해서요, 잘 말린 다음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데 반건조예요.
예.
반건조를 해서 급냉을 해서 가기 때문에 굉장히 쫀득쫀득쫀득하거든요. 두 남자 가자미만의 가장 큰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제 자부심이 손질이에요.
음, 네.
시장에서 파는 똑같은 반건조 가자미라 할지라도 손질 자체가 저희하고는 확연히 틀려요.
된 상태거든요.
안쪽에 막, 피 하나도 없습니다.
네.
저희는 이거를 다섯 차례 걸쳐서 피 작업을 해요.
네. 그리고 염지를 하지 않는다면서요.
예, 예.
네.
저희는 직접적인 소금을 찍는 염지가 아닌 간수를 해요.
네.
바닷물하고 천일염 약 한 시간 정도 간수를 합니다.
네.
그러면 드셨을 때 짜다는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없어요.
예.
어, 보여드릴게요. 일단 가자미를. 지금 반건조가 된 상태인데요. 보통은 우리가 시장에 가서 가자미 사실 때 이 상태 그대로 보시잖아요. 머리까지 있는. 저희는 오늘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급냉해서 이렇게 한 마리씩 포장이 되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뜯어서 흐르는 물에 잠깐 씻어서 바로 구워 드시면 됩니다. 자, 바로 한번 그럼 구워볼게요. 너무 깨끗해요, 여러분. 보이시려나? 요대로 그냥 세척할 필요도 없이 바로 구우시면 됩니다. 해동은 얼마나 해요 하셨는데 대표님.
아, 일반적으로 냉동되는 거를 꺼냈다. 그러면 십 분 이내에 다 녹습니다.
그쵸?
급하게 아침을 드시고 가야 되죠. 십 분도 시간이 아깝다. 진공 포장기를 뜯으시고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만 돌리시면 돼요. 예.
전자레인지에 바다 천일염과 바닷물과 이렇게 해서 반주를 해서 여러분. 헉! 너무 바삭하게 구워졌는데? 어, 냄새 너무 고소해. 와, 와, 진짜 맛있다. <laughs>
그걸 지켜보는 너.
같이 드시죠?
<laughs> 저는 매일, 매일 먹어요, 매일.
제가 보통 진짜 싱겁게 먹어요.
방금 우리도 소금 안 쳤어요, 지금. 예, 예.
너무 안 쳤어요. 딱 좋아요, 저는. 여러분, 이 생선 살 좀 보세요. 야, 이게 다 생선 살이에요, 여러분. 위생적으로 깔끔하게 한 마리 구워 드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저희가 음!
음. 매일 먹지만 맛있어요. <laughs> 어.
이거 진짜 맛있다. 와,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 흰밥 주세요. <laughs> 와.
맛있겠죠? 왜 드셔보실래요? 드릴까요? 나오세요 그러면. 요 그냥 들고 내가 뼈는 여기 가운데 거 발랐거든요?
네, 이거 그대로 먹으면 돼요?
어, 그냥 먹어요. 어때 어때? 어때? <laughs> 진짜 맛있지? 간 딱 돼 있죠?
안 짜요.
안 짜죠? 간이 딱 좋아.
또 먹어요?
어, 먹어 먹어. <laughs> 아니 너무 불, 너무 애처로운 눈빛으로.
뭐야 이거?
나는 안 좋아.
네.
네. 앞으로 참 우리 두 남자 참가자미 좀 많이 사랑해 주시라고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뭐 고객님들이 매출도 저희가 늘어나고 뭐 아니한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고객님들을 위해서 항상 손질 깨끗한 손질로 또 맛 좋은 가자미로 그렇게 보답하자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아, 어 대표님
여기 지금 얼마 팔렸는지 보이잖아요.
예.
상품 조회수가 오십육 회인데 그중에 열두 개를 구매를 해주셨어요.
오. 아우, 예.
다섯 명이 중에 한 명은 사셨고 보시는 시청자 수는 지금 이천 명이 넘어갔고요.
예, 예. 아우, 이천, 예, 예, 맞아요.
결제 금액은 삼십만 넘겼네요.
예. 예.
이 정도면은 선방했다. 한, 매일매일 한 시간씩 방송을 하신다 하면 <laughs> 거의 뭐 일주일이면은 진짜 많이 판매를 하실 텐데.
이거 지금 고래티비 올릴 때 이벤트를 할 거거든요.
어.
제가 지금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어서 이 이벤트에 당첨되신 분들께 이 가자미 보내드리려고.
어.
기존 구독자들보다 신규 구독자들을 좀 유입을 해보려고.
구독자 이벤트?
네.
뭐 주는데 가자미 주는 거예요?
가자미 줄 거야. 특 사이즈 일 킬로그램.
어, 이걸로요?
괜찮으시겠어요, 대표님?
예, 예, 예. <laughs>
우리 결제할 거야. 고래티비에 결제를 해서 준다고. 우리, 대, 아, 우리 대표님 솔직히 긴장했다.
아, 저야 고맙죠. <laughs>
자, 문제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 민선 팔 기 울산광역시 시정의 비전이 무엇일까요가 문제예요. 대표님 아세요?
아, 지금 이야기하면 안 되죠?
어, 알아요?
<laughs> 몰라요.
<laughs> 나도 몰라.
그 힌트를 좀 줘야 될 것 같은데.
힌트 좀 주면 안 돼요? 힌트입니다.
땡땡을 만드는 땡땡땡 울산.
땡땡땡 울산. 정답 아시는 분들은요, 영상 아래에 있는 네이버 폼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들어오셔가지고 고래티비 구독 인증한 사진을 첨부하셔서 정답과 함께 간단한 개인정보 작성해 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스무 분께 이 가자미 특 사이즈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구독 풀었다가 다시 인증하지 마라. <laughs> 걸리면 진짜.
The Rising City, 울산.